테슬라 소식입니다.
모델 Y 앞세운 테슬라, 국내 전기차 판매 사 년 만에 이 위 회복. 테슬라가 사 년 만에 현대차를 누르고 지난해 국내 전기차 시장에서 이 위를 차지했다. 전기차 화재를 겪은 메르세데스벤츠는 신규 등록 대수가 반토막이 나며 육 위에 그쳤다. 칠 일 카이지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국내 신규 등록된 테슬라 전기차는 전년 대비 팔십일 퍼센트 늘어난 이만 구천칠백오십사 대로 국내에 신규 등록된 전기차 브랜드 중 이 위를 차지했다. 삼 위인 현대차와 이 위 테슬라의 격차는 단 육십구 대다. 일 위는 삼만 오천칠백팔십오 대를 기록해 이 년째 일 위를 유지한 기아다. 지난해 전기차 신규 등록 대수는 총 십이만 이천칠백칠십오 대다. 테슬라는 전기차 수요가 줄어드는 캐즘 현상에도 오히려 이천십칠 년 진출 이래 처음으로 연간 신규 등록 대수가 이만 대를 넘기는 등 국내 전기차 시장에서 유일하게 성장세를 보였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기준 모델 Y는 지난해 일만 팔천칠백십칠 대가 등록돼 베스트셀링카를 차지했고 모델 삼도 일만 오백이 대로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천이십 년 테슬라는 일만 천팔백이십육 대로 현대차와 기아를 누르고 국내 전기차 신규 등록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지만 이후 아이오닉오와 이브이오를 앞세운 현대차 기아에 밀려 삼 년간 삼 위를 유지했다. 다만 테슬라를 제외하면 수입차 브랜드의 전기차는 모두 판매 부진을 겪고 있다. 특히 지난해 팔월 이큐이 전기차 화재라는 돌발 악재를 겪은 벤츠의 성적은 더욱 안 좋았다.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구천백팔십사 대가 등록돼 테슬라에 이은 사 위에 올랐던 벤츠는 지난해 사천오백칠 대로 오십일 퍼센트가 급감해 육 위가 됐다. 지난해 사 위는 비엠더블유가 차지했고 토레스 이브그스를 출시한 케이지모빌리티가 전기차 등록 육천백팔십구 대로 오 위에 올랐다. 이천이십삼 년 비엠더블유는 오 위, 케이지모빌리티는 칠 위였다. 올해의 경우 전기차 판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구매 보조금이 국산 브랜드에 유리하게 형성된 만큼 수입 브랜드는 더욱 찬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된다. 지난 이 일 환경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구매 보조금 개편 방안은 국내 배터리 업체의 주력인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에 보조금을 우대하는 내용이 담겼다. 이에 기아 이브이육은 오백팔십만 원 수준인 최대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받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중국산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쓰는 테슬라는 백칠십만 원 정도의 보조금을 받을 전망이다.
애플 소식입니다.
시리 고객정보 수집 의혹. 한국도 무단 수집 여부 조사 착수. 한국 정부가 아이폰 제조사인 미국 애플의 개인정보 무단 수집 여부 확인에 착수했다. 미국에서 애플이 아이폰 음성 비서 시리를 이용해 고객 개인정보를 몰래 수집했다는 엿듣기 의혹이 불거진 데 따른 것이다. 육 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따르면 개보위는 시리의 음성정보 수집 과정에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있었는지 확인하고 있다. 이는 미국에서 애플이 시리 엿듣기 의혹에 관한 집단 소송에 직면한 뒤 미국 소비자들에게 거금을 지급하기로 합의한 데 따른 조치다. 개보위 관계자는 시리의 음성인식 구동 과정 등 프로세스 전반을 살펴볼 계획이라며 위법 소지가 있다고 판단될 경우 정식 조사 절차에 들어간다라고 설명했다. 에이피 등 외신에 따르면 지난해 십이월 삼십일일 애플은 총 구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예비합의안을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 연방법원에 제출했다. 해당 합의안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구월 십칠일부터 지난해까지 시리가 탑재된 애플 기기를 사용한 소비자들은 기기당 이십 달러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다. 청구인들은 시리를 부르지 않은 상황에도 시리가 사용자 대화를 엿듣고 애플은 이 데이터를 기업과 공유해 광고 등에 쓰이도록 했다고 주장했다. 애플은 그간 해당 의혹을 전면 부인해왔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엘지전자와 손잡았다. 에이아이 포함 전방위 협력. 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 씨이에스 개막을 하루 앞둔 육 일 조주완 엘지전자 대표는 미국 라스베이거스 만달레이베이 컨벤션 센터에서 전 세계 언론과 파트너를 대상으로 연 엘지 월드 프리미어에서 마이크로소프트와 전방위 협력 사실을 공개했다. 조 대표는 엘지는 인공지능 혁신을 이끄는 글로벌 리더인 마이크로소프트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기쁜 마음으로 발표한다며 우리는 함께 인공지능 기반의 미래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엘지와 마이크로소프트의 협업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과거에도 양사는 개별 제품에 한해 협력한 바 있다. 이번 발표는 개별 제품 단위를 넘어선 포괄적 협력이라는 차이가 있다. 협력의 핵심은 인공지능 에이전트 개발 및 고도화다. 엘지전자는 현재 개발 중인 이동형 인공지능 홈허브 큐브 등에 탑재될 소프트웨어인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개발 고도화한다는 계획이다. 엘지가 보유한 데이터 센터 열관리 기술인 칠러 및 데이터 센터용 솔루션 분야에서도 양사는 협력할 예정이다. 글로벌 인공지능 기업과 협력에 박차를 가하는 건 엘지뿐 아니다. 앞서 마이크로소프트와 제품 단위에서 협력 중인 삼성전자 역시 지난 오일 구글 등 글로벌 인공지능 기업들과 오픈 파트너십을 구축하겠다고 밝혔다. 디바이스를 통해 제공하는 인공지능 서비스 경험이 향후 가전제품 경쟁력의 핵심이 될 거란 인식에 따른 것이다. 조 대표는 이날 일상의 다양한 공간에서 제품과 서비스가 매끄럽게 연결되는 총체적인 경험이야말로 엘지의 공감지능이 제공할 수 있는 차별적 고객 가치이자 다른 인공지능 기술과 구별되는 점이라고 강조했다.
구글 소식입니다.
새 에이아이 모델 개발 나섰다. 미국 빅테크 기업 구글이 물리적 세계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에이아이 모델 개발을 위해 새로운 팀을 구성했다. 이 팀은 구글 딥마인드의 일원이 되며 팀 브룩스가 이끌게 된다고 아이티 매체 테크크런치가 육 일 보도했다. 오픈 에이아이의 비디오 생성기 소라의 공동 리더로 활동하던 브룩스는 지난해 시월 구글 딥마인드로 이직했다. 매체에 따르면 브룩스는 딥마인드는 세계를 시뮬레이션하는 대규모 생성 모델을 만들기 위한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다고 밝혔다. 물리적 세계 시뮬레이션이란 현실 세계의 물리 법칙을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구현하여 실제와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을 뜻한다. 즉 세계 모델 개발의 필수적인 도구로 여겨진다. 브룩스는 새 팀이 구글의 제미나이, 베오 지니 팀과 협력해 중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모델을 최고 수준의 컴퓨팅으로 확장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매체는 전했다. 브룩스 팀이 협업하게 될 제미나이는 이미지 분석과 텍스트 생성을 위한 구글의 주력 에이아이 모델, 베오는 비디오 생성 모델이다. 지니는 게임과 쓰리디 환경을 실시간으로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세계 모델로 알려졌다. 브룩스 팀은 실시간 인터랙티브 생성 도구를 개발하고 기존 다중모달 모델과 통합을 연구할 예정이다. 많은 스타트업과 빅테크들도 인터랙티브 미디어와 현실적인 시뮬레이션에 사용될 수 있는 세계 모델 개발에 나서고 있다. 세계 모델은 에이아이가 현실 세계를 이해하고 예측하기 위해 사용하는 지식체계다. 마치 우리가 세상에 대한 경험을 통해 머릿속에 세상의 모형을 만들어 놓고 그 모형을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고 행동하는 것과 비슷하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액티비전 블리자드와 같은 게임 스튜디오들은 에이아이를 통해 비용 절감과 생산성 증대를 꾀하고 있으며 이는 일자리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 애니메이션 길드의 연구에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에이아이로 인해 십만 개 이상의 창작자 일자리가 줄어들 것으로 추정됐다.